3월 10일 대한민국 경제의 심장이 멎는 날 노란봉투법의 치명적 설계도를 공개합니다. 황폐해진 도시의 이미지 위로 긴급 경고음이 울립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께 전달할 내용은 어쩌면 오늘 밤 여러분의 깊은 잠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방해해야만 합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복잡한 경제 뉴스를 100번 보는 것보다 2단 10분짜리 영상 하나가 여러분의 미래를 더 명확하게 읽게 해줄 것을 약속합니다. 지금 당장 일시정지하지 마세요. 당신의 일자리와 내 집 마련의 꿈이 바로 이 법안 하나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노란봉투법이라 불리는 법안의 시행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 법의 이름은 마치 힘없는 노동자를 보호하는 따뜻한 방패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그 내용물은 차갑고 잔혹한 대한민국의 경제 파멸의 설계도입니다. 우리는 지금 경제 시한폭탄의 카운트다운을 듣고 있습니다. 이 법안이 시행되는 3월 10일 이후 기업들은 더 이상 국내 투자를 꿈꾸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공장을 해외로 옮기거나 인간 대신 로봇과 인공지능을 선택할 것입니다. 그 결과는 예측 가능합니다. 대규모 실업, 산업 생태계의 붕괴, 그리고 서민 경제의 끝없는 나락입니다. 노란 봉투법은 과연 노동자를 위한 법일까요? 아니면 대한민국 경제 전체의 목을 죄는 올가미일까요? 잠시 뒤 이 법이 숨기고 있는 두 가지 치명적인 독소 조항이 어떻게 대기업과 중소기업 모두를 동시에 파산으로 몰아넣을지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폭로하겠습니다. 절대 채널을 돌리지 마십시오. 이 정보를 놓치면 당신은 거대한 경제 쓰나미 앞에서 맨몸으로 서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의 끝에서 여러분은 이 충격적인 진실에 대해 무엇을 해야 할지 알게 될 것입니다. 노란 봉투법이라는 감성적인 이름 뒤에 숨겨진 진실부터 파헤쳐야 합니다. 이 법의 시작은 2014년 쌍용자동차 사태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회사가 파업 노동자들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하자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모금한 돈을 노란 봉투에 담아 전달하면서 이 별명이 탄생했습니다. 정치권은 이 감성적인 프레임을 덮어씌워 법안의 진짜 본질을 교묘하게 감춰왔습니다. 이 법의 진짜 이름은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 조정법 개정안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조정이 아니라 와해에 있습니다. 이 법은 노동자를 보호한다는 감성적 포장지 덕분에 일반 국민들의 반감을 최소화했습니다. 하지만 이 법안이 관철되면 대한민국은 자유시장 경제 원칙을 무시한 전 세계적으로 유례를 찾기 힘든 특이점을 맞게 됩니다. 우리는 법안을 만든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숨기려 했던 법의 진짜 목표를 직시해야 합니다. 그것은 노동자의 권리 향상이 아니라 거대 노조의 영향력 무한 확대와 기업 경영권의 무력화입니다.
특히 이 법이 초래할 두 가지 핵폭탄급 조항에 대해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한국의 미래 산업이 어떻게 단숨에 무너지는지 알 수 없습니다. 곧바로 이 두 독소 조항, 즉 사용자 범위 무한 확대와 손해 배상 책임 무력화 조항이 왜 기업의 경영을 근본적으로 불가능하게 만드는지, 그리고 이것이 왜 당장 여러분의 지갑을 위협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내용은 단순한 경제 이론이 아닌 현실에서 벌어질 파국의 시뮬레이션입니다. 첫 번째 독소 조항, 바로 사용자 범위의 무한 확대 조항입니다. 기존 노동법에서 사용자는 근로계약을 직접 맺은 회사, 즉 하청업체의 사장만 해당했습니다. 하지만 노란봉투법은 다릅니다. 이 법은 하청업체 직원이 원청 대기업을 상대로 직접 교섭을 요구할 수 있도록 기업의 책임 범위를 무한대로 확장시킵니다. 법안의 문구는 근로조건의 실질적인 지배력과 영향력을 행사하는 자까지 사용자로 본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 문구의 모호함이 모든 재앙의 시작입니다. 예를 들어봅시다. 부산의 아주 작은 하청업체 직원들이 파업을 벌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실제로 교섭을 요구하는 대상은 하청 사장이 아니라 서울 강남에 있는 원청 대기업의 본사입니다. 하청 노동자들이 원청 본사를 점거하고 파업을 해도 원청 대기업은 법적으로 이를 막거나 대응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들도 사용자 범위에 포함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조항은 사실상 대기업이 모든 하청, 재하청, 심지어 그 하청의 물건을 납품하는 협력업체의 노동 문제까지 모두 책임지라는 뜻입니다. 원청 기업은 수백 개의 하청업체를 관리하지만 그들의 직원을 직접 고용하지도 않았고 임금을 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의 교섭 요구에 응하고 파업 리스크를 책임져야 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한 기업의 사장이 자신이 고용하지 않은 수천 명의 직원에 대한 인사권과 임금 협상권을 짊어지는 것이 과연 가능하겠습니까? 이 조항은 기업들에게 예측 불가능한 법적 리스크를 무한대로 안겨주면서 정상적인 생산활동 자체를 불가능하게 만드는 족쇄입니다. 이로 인해 국내 생산활동의 불확실성이 극도로 높아지며 기업들은 한국을 떠나는 것 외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다고 느끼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핵폭탄은 손해배상 책임 무력화 조항입니다. 파업은 기업에게 막대한 손해를 입힙니다. 수천억 원 규모의 손실이 발생하는 것은 다반사입니다. 기존 법은 불법 파업으로 손해를 입은 기업이 노조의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적어도 파업을 할 때도 선의의 경계를 지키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노란봉투법은 이 손해배상 청구를 사실상 무력화시킵니다.
이 법은 기업이 손해배상을 청구할 때 개별 조합원에게 연대 책임을 묻는 것을 제한합니다. 즉, 노조 지도부와 파업 주도자들에게만 책임을 물을 수 있고 파업에 참여한 대다수 조합원들에게는 책임을 물을 수 없게 됩니다. 이것이 왜 치명적일까요? 노조 지도부가 책임을 지더라도 그들이 가진 재산은 수천억 원의 손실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기업이 입은 막대한 손해는 아무에게도 배상받지 못하게 됩니다. 법적으로 손해를 입증해도 현실적으로 보상받을 길이 막히는 것입니다. 이는 기업의 재산권을 심각하게 침해하며 불법 파업이 사실상 면죄부를 받는 구조를 만듭니다. 이 순간부터 불법 파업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라는 예측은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파업으로 회사가 손해를 입더라도 노조가 감수해야 할 비용이 획기적으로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기업의 입장에서 보면 이제 노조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으면 언제든지 생산 라인이 멈추고 막대한 손실을 입어도 회수할 길이 없는 최악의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경영의 예측 가능성이 제로가 되는 순간입니다. 이 두 가지 조항이 결합될 때 대한민국 기업들은 생존을 위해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피해는 결국 서민과 청년들에게 고스란히 돌아올 것입니다. 노란 봉투법이 불러올 가장 현실적인 파국은 바로 기업의 대규모 해외 탈출, 즉 엑소더스입니다. 앞서 분석한 두 가지 독소 조항, 무한한 사용자 책임과 무력화된 손해배상 책임은 기업들에게 한국에서의 생산 활동이 비용 대비 리스크가 너무 높다는 명확한 신호를 보냅니다. 기업을 경영하는 사람들은 단순한 감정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리스크를 헤지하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합리적인 판단을 합니다. 노란 봉투법은 한국에서 사업을 하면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안고 가는 것과 같습니다. 노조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법적 책임 없이 파업을 당해 막대한 손실을 입을 것이 뻔한데 누가 한국에 투자하겠습니까? 대기업들은 이미 수년 전부터 해외 생산 기지 확대를 계획해왔습니다. 이제는 망설일 이유가 사라진 것입니다. 그들은 생산 기지를 규제가 느슨하고 인건비가 저렴하며 정부가 기업 활동을 보장해주는 베트남, 인도네시아 혹은 미국으로 옮길 것입니다. 문제는 대기업의 공백이 아닙니다. 더 큰 재앙은 대기업의 부품을 납품하던 수많은 중소기업과 하청업체들이 도미노처럼 무너지는 데 있습니다.
대기업이 해외로 나가면 그 밑에 있던 수백 개의 중소기업들은 판로가 막혀 단번에 문을 닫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산업 생태계의 붕괴입니다. 사람들은 노란봉투법이 대기업의 배만 부르게 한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이 법안은 대기업이 아니라 그 대기업의 하청을 받아 살아가던 수많은 서민 경제를 뿌리째 흔들 것입니다. 국내 일자리가 사라지고 생산 기반이 텅 비면서 대한민국은 자칫하면 제조업 공동화 현상에 시달릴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지난 몇 년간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과 노동 규제 강화가 자영업자와 중소기업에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똑똑히 보았습니다. 노란봉투법은 그 충격을 몇 배로 증폭시켜 경제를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만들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기업들은 투자 철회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기업들의 투자 엑소더스를 막을 마지막 기회 앞에 서 있습니다. 기업들이 해외로 탈출하는 것만큼이나 치명적인 두 번째 결과는 국내에 남기로 결정한 기업들이 취할 행동입니다. 그들은 노동 리스크를 완전히 제거하는 방향으로 경영 전략을 바꿀 것입니다. 그 해답은 명확합니다. 바로 무인화와 로봇 도입의 가속화입니다. 만약 노조가 언제든지 생산 라인을 멈추고 그 손해에 대해 배상 책임조차 지지 않는다면 기업은 파업하지 않는 노동자를 찾아 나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바로 인공지능과 로봇입니다. 현재의 기술 발전 속도는 놀랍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인간만이 할 수 있던 섬세한 작업들이 이제는 로봇팔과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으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노동 리스크 비용이 폭등하는 순간 기업은 기계 도입의 비용이 인간 고용의 비용보다 훨씬 저렴하고 안정적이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이 법은 기업들이 로봇 도입을 가속화하도록 등을 떠미는 결과를 낳습니다. 결국 가장 먼저 피해를 보는 것은 대규모 공장 노동자들, 그리고 새롭게 일자리를 찾아 나서는 청년층입니다. 일자리 수요는 급격히 감소하고 자동화가 가능한 모든 분야에서 인간 노동력은 빠르게 밀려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노동 환경의 변화가 아닙니다. 이것은 계층 간의 양극화를 극단적으로 심화시킬 것입니다. 숙련된 고학력 엔지니어들은 로봇을 설계하고 유지 보수하는 고부가가치 일자리를 얻겠지만 단순 생산직과 저숙련 노동자들은 일자리를 찾지 못해 대량 실업자로 전락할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노동자를 보호하겠다는 취지로 만들어진 이 법안이 가장 취약한 계층의 일자리를 가장 먼저 파괴하는 촉매제가 되는 것입니다.
노동자가 노동 환경 개선을 요구할 때마다 기업은 로봇으로 대체하면 된다는 강력한 협상 카드를 쥐게 됩니다. 노란봉투법은 노동자의 힘을 강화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노동자의 목줄을 기계의 손에 넘겨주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잔혹한 미래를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이 법안이 시행되는 순간 대한민국은 돌이킬 수 없는 산업적 빈곤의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노란봉투법은 노동자를 위한 정의로운 밧줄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경제 전체의 목을 죄는 날카로운 올가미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법안의 감성적 이름 뒤에 숨겨진 치명적인 진실들을 모두 파헤쳤습니다. 사용자 범위의 무한 확대가 어떻게 기업 경영을 마비시키고 손해 배상 책임 무력화가 어떻게 불법 파업에 면죄부를 주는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기업들의 해외 엑소더스, 국내 산업 생태계의 붕괴, 그리고 서민과 청년들의 대량 실업으로 이어진다는 잔혹한 미래 시나리오를 보았습니다. 우리가 이 순간 기억해야 할 것은 자유시장 경제 원칙의 중요성입니다. 기업의 재산권이 보호받지 못하고 예측 불가능한 법적 리스크에 노출되는 나라는 그 누구도 투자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경제는 감성이 아닌 냉철한 합리성과 시스템의 신뢰 위에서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 법이 시행되면 가장 큰 피해자는 노조에 가입하지 않은 대다수의 일반 노동자와 아직 일자리를 얻지 못한 청년 세대가 될 것입니다. 그들의 미래가 이 법안 하나로 송두리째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미래에 중요한 경고라고 생각되셨다면 이 영상을 공유하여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진실을 알려주십시오. 여러분은 노란봉투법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국회나 관련 기관에 전달할 권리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법이 폐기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노동자 보호라는 명분 아래 그대로 시행되어야 한다고 보십니까? 여러분의 구체적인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목소리가 대한민국 경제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마지막 희망입니다.